가온농산에서 마카즙이 도착을 했어요. 요 마카즙은 제가 지금 계속 저희 작은 올케한테 보내주고 있거든요. 저희 작은 올케가 진짜 몸이 너무너무 약해요. 그래서 면역력 업시키는 음식이나 약들도 되게 많이 먹는데 그게 그렇게 크게 효과가 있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효과가 있다, 있다고 해도 잠깐 있고 그냥 없어져서 거의 저희 올케는 유행하는 거는 다 몸에 달고 살았거든요. 근데 요 마카즙을 먹고 난 뒤부터는 진짜 너무너무 좋아졌어요. 그 유행하는 거는 아예 걸르고요. 그리고 감기는 거의 거의 사계절 중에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삼 계절은 달고 있었는데 이번 이 겨울인데도 지금 아직 감기도 안 걸리고 너무너무 좋아요. 그리고 몸 안에 결석도 많아서 되게 아팠었는데 이상하게 그, 그 아픈 부위도 없고 그리고 몸 안에 염증도 없다고 하더라고요. 신기해요. 이 마카가 저희 올케한테는 너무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증세가 너무너무 좋은데 이걸 안 보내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꾸준히 보내주고 있는 마카즙이랍니다. 올케 사장님께서 서비스 죽도 주셨고요. 이렇게 주셨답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